물고기가 잡힌 아플까나?
산에 올린 용의 포효! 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!
별들아, 영웅을 위해 빛나렴.
용의 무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제대로 서 있어. 진정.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. 제대로 서 있어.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 진정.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. 그럴듯하네.
괜찮아, 내가 감당할게.
좀 아프네.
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. 잘 왔어. 헛! 야!
이 몸의 차례야. 꽃들아, 내일을 위해 피어나렴.
이 힘은 과거와 달라.
제대로 서 있어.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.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 진정.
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바다가 연애를 연주하게.
용의 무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제대로 서 있어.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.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 진정해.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
눈 감지 마. 바다가 연애를 연주하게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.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
눈 감지 마. 바다가 연애를 연주하게. 별 효과가 없네.
제대로 서 약속한 세계.